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 화물차를 소개하는 골든트럭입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구 년식의 주행거리 이십만 킬로미터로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적은 사용으로 인해 차량 외관은 전체적으로 신차급으로 모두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어요. 그리고 장거리 운행에 최적화된 하이탑 캡이 적용되어 넉넉한 실내 공간과 충분한 취침 공간이 확보됐고, auto retarder 기능은 내리막길이나 장거리 주행 시 브레이크 소모를 줄여주고 안정적인 제동 성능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무시동 에어컨은 공회전 없이 에어컨 사용이 가능하여 연료 소모를 줄이면서도 운전자분들께 쾌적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유리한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되어 안정성까지 생각한 차량입니다. 오백사십 마력의 강력한 출력과 원대 후 오토미션으로 어려움 없이 운전할 수 있는 현대 엑시언트 트랙터였습니다. 영상 속 차량 또는 찾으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